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4월 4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저희가 단타로 리플을 진입했었는데, 멤버십 분들은 손절 라인을 터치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멤버십 분들이 손절을 하게 됐고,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이제 수익을 보고 나왔을 것 같은데, 저희가 거의 725원에서 618원까지 올랐으니까 한 4, 5% 올랐죠. 그거를 먹고 나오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먹어야 한 1에서 3% 먹지 않았겠나. 근데 이걸 먹고 못 먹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에 비해 제가 목표값을 좀 높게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저를 좀 믿고 기다리신 일반 영상 보신 분들도 손절 라인이 왔기 때문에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람은 끄고 즐겨찾기도 빼겠습니다. 뭐 무조건 100% 먹을 수는 없겠지만 다음번에는 꼭 먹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 와중에 저희가 관심 있는 코인으로 등록했던 그 도지코인이 또 30% 이상 올랐죠. 여기서 거의 뭐 102원에서 134원까지 갔으니까 30% 정도 오른 건데, 제가 여기 떨어질 때도 말했었죠. 아직까지는 차트가 좋은 거니까 관심 코인으로 등록해 놓자. 하지만 진입하지 마라. 왜냐? 언제 오를지 <laughs> 알 수 없기 때문에 진입하지 말라 했고, 좀 시장이 애매했어요. 제가 관심 있게 본 코인 중에 반은 올라갔고 반은 내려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영상이 조금 끊겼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앞에 말했던 <laughs> 내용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일단은 저희가 도지코인은 못 먹었지만 저희가 관심 있게 등록한 코인 4개, 아니 4개가 아니고 반은 올라가고 반은 내려갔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또 도지코인도 올라간 거는 보내주고 안 올라간 거 위주로 좀 지켜보다가 비트코인이 또 좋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2, 3일 후에 진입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때도 멤버십 분들에게는 목표값을 알려드리고 아닌 분들에게는 안 알려주겠지만 이게 차별성이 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돼서 그렇게 하니까 참고하시고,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번에 리플에서 좀 잃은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다음번에는 제가 기회를 노려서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좋은 코인들을 몇 개 집어왔으니까 이걸로 한 2, 3일은 지켜보고 비트코인이 좋은 자리에 있다 해서 바로 진입하다가는 또 페이크, 비트코인이 페이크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가더라도 알트코인이 같이 상승하는 그런 부분은 적어요. 지금까지 지켜봐온 시장의 흐름으로는 적다. 그런데 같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보수적으로 하는 점 참고하시고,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가게 되면 제 작전은 이거예요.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가면 그때 위에서 잘 버티는지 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진입해야 될 라인을 딱 그어놓고 거기서 좋은 흐름이 추가로 나온다면 진입을 해서 또 단타를 할 거기 때문에 리플이랑 똑같이 진행할 겁니다. 손절 라인도 딱 그어놓고 진입을 할 거고, 이번에는 제가 금액을 얼마씩 투자해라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손절 라인에 왔을 때 감당 가능한 금액으로 투자하는 걸로 방식을 좀 바꾸겠습니다. 투자금만 바뀌는 거지 원리는 비슷합니다. 투자 원리는 손절 라인을 지킬 수 있는 자만 진입하자. 그리고 저희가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봐야겠죠. 지금 3,700만 원이 매일마다 말하는 거지만 이 동네 매물대가 됐습니다. 비트코인에서. 그렇기 때문에 잘 뚫리고 올라갈 때도 잘 뚫리고 떨어질 때도 잘 뚫리는, 추가락이 충분히 나올 줄 알았지만 다행히 다시 말아 올렸고, 그렇게 또 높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좋은 자리까지는 올라갔다. 그러니까 다시 또 매물대는 3,700 밑으로 떨어진다면 3,700만원, 그 밑에는 3,560만원, 그 위에는 이 자리에서 위로 올라간다면 4,000만원대까지 매물대가 남아있고, 여전히 일봉은 밑에서 올라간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 올라간 자리에서 잘 횡보해주고 있어요. 추가 상승 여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봐도 동일하고 고점 대비 한 반토막을 회복 못 해줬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조금 더 기다려라, 무조건 진입해라, 공격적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안 하는 점 참고하시고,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그렇기 때문에 이미 올라간 알트코인들은 제껴놓고 장기로 가져가는 거랑 새로운 또 관심코인을 갖고 왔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코인은 세타퓨. 흐름이 갑자기 안 좋게 되더라도 지켜봐야 됩니다. 그때 돼서 관심 코인을 빼든지 말든지 할 테니까 지금은 흐름이 괜찮은 거를 위주로 몇 개를 가져왔어요. 세타퓨엘 등록하시고 에이다도 차트가 괜찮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괜찮고요. 디카르고도 얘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거래량 터진 것 때문에 넣을까 말까 고민을 좀 했지만 조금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아서 넣긴 했습니다. 이오스도 차트가 괜찮아 보여서 넣었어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차트가 괜찮아 보여서 넣었고 IOST도 괜찮아 보여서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관심 코인으로 등록한 거는 2, 3일 동안 좀 더 지켜보다가 진입할 거니까 섣불리 진입하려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시장이 한 2, 3일 후에는 또 안 좋았던 게 올라오면서 좋아질 수도 있고, 제가 관심 코인으로 등록해 놓은 게 흐름이 안 좋아져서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시장 흐름을 보는데 좀 참고하시고 아직까지는 진입은 하지 마세요. 손절 라인 알려드릴 때까지, 그리고 진입 라인 알려드릴 때까지 진입하지 마라. 그리고 저희가 장기로 진입한 코인들 한번 상태가 어떤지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이렇게 보면 조금 흐름이 괜찮아 보이죠. 하지만 좀 이렇게 넓혀서 보면 고점을 계속 낮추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점은 올리는 것 같지만 고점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직까지는 뭐 추가 매수할 정도로 많이 떨어진 건 아니다. 그러니까 갖고 계신 코인 잘 갖고 가시고 흐름이 좋은 코인으로 갈아타려고 하지 마라. 알겠죠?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여기서 좀 거래량이 터져서 좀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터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뭐 얘네들이 이렇게 거래량을 많이 올리고 안 올라간 거는 엔진코인에서 좀 이런 모습이 많이 보였지만 그 후에 많이 올라가진 않았죠. 하지만 좀 시간이 지나서 지금 다른 엔진코인 같은 경우가 그랬죠. 다른 코인들 좀 괜찮을 때 좀 안 좋은 흐름 보이다가 지금은 반대로 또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도 좀 시간이 지나야 차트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추가 매수할 때는 아니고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폴카닷이 조만간 좀 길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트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30% 50% 이상 올라도 이 수익에 만족하지 말고 다시 30, 50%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더라도 팔 생각하지 마라. 장기로 가져가는 건 겨우 그 정도 수익 먹으려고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말 듣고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엔진코인은 딱 디센트럴랜드랑 폴카닷에, 샌드박스랑 폴카닷에 한 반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딱 중간 정도. 그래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많이 좋은 것도 아닌 그런 애매한 상황인데, 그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거니까 잘 갖고 가시고, 지금은 폴카닷이 제일 잘 나가고 있지만 그 다음에는 엔진코인이 잘 나갈 수도 있고, 아니다, 샌드박스가 더 잘 나갈 수도 있다. 흐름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상승 흐름에서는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 차이고, 지금은 하락도 아니고 좀 애매하죠. 하락도 아닌 그 애매한 경계선, 상승도 아닌 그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애매하게 차트가 움직이더라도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